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처럼 시달리며 기가 꺾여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가까이 부르시고 그들에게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어 그것들을 쫓아내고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게 하셨다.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다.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동생 안드레아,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 필립보와 바르톨로메오, 토마스와 세리 마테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타대오, 열혈당원 시몬, 그리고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예수님께서 이 열두 사람을 보내시며 이렇게 분부하셨다. 다른 민족들에게 가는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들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마라. 이스라엘 집안의 길 잃은 양들에게 가라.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여라. 앓는 이들을 고쳐주고 죽은 이들을 일으켜 주어라. 나병 환자들을 깨끗하게 해주고 마귀들을 쫓아내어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솔직히 아직 좀 딥니다. 한 두 주를 계속 누워있다가 오늘부터 일어나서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요. 여기 피가 모자란 느낌 있잖아요. 왜? 허한 거. 네. 자, 오늘은 일독서를 바탕으로 강론을 준비해 봤습니다. 뭐 필요하시다면 일독서를 같이 보시면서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구절 구절 하나씩 풀어드릴 테니까요. 제목은 하느님께 봉헌된 백성이라는 주제입니다. 먼저는 광야라는 공간입니다.
광야라는 공간은 우리가 뭐 가보지는 않았죠, 그죠? 예. 보통 영화에서 나오는 사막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디리리리 와와와 하는 데 있잖아요, 그거. 예. 이 건, 권총제비들이 딱 있으면 이제 그 풀떼기들이 막 떼굴떼굴 굴러다니는 데 있잖아요, 그죠? 예. 광야라는 공간은 세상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영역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광야야말로 우리가 하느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를 떠나서 광야로 들어갔고, 예수님도 성령의 인도에 따라서 광야로 들어가서 사탄의 유혹을 받죠. 때로 우리는 하느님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 머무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삶의 본질을 이해하게 돼요. 병원에 있으면서 묵상을 많이 했습니다. 하느님 말고 기댈 것이 없어 봐야 됩니다. 아직까지 기댈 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삶의 지팡이가 되어서 그 지팡이를 놓치지 않겠다고 끈질기게 들러붙는 겁니다. 훗날에는 다 놓쳐버릴 것들인데 말이죠. 지금 여러분들이 지팡이로 삼는 것, 그 중에 뭐가 남을 것 같습니까? 뭐 여러분 집이 남을까요? 저 부산 저 그 도심지 한가운데 가보십시오. 그 빈집 세 아니 뭐 멀리 갈 게 뭐 있노? 여만 가봐도 됩니다. 여. 제 맨날 저 백천가로 산책 나갔다가 들어오는 길에 이래 골목 사이로 오마 그 다 썩어 문드러져 가는 집들이 있습니다. 예. 집도 사람이 사니까 집이지 안 사는 순간부터 그냥 쓰레기 제조 공장입니다. 여러분들의 아내나 자식이 끝까지 지팡이로 남아줄까요? 제가 아파 누워있을 때 전화를 한 통 받았습니다. 제가 병자성사를 다니던 분인데 그분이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장례는요. 아이고 신부님, 지금 제가 저희가 가톨릭 병원에 있는데 우리 유가족들, 유가족들 중에 신자가 아무도 없, 아무도 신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가톨릭 장례로 하지 말라고 부탁을 해놨습니다. 그래도 신부님이 제가 그분이 마지막으로 병원 떠나실 때까지 병자 방문을 가서 문을 두드렸거든요. 그래도 신부님이니까 알려는 드리는 겁니다. 신앙 안에서 안 키운 자녀는 아무짝에도 소용없습니다.
돈을 백천 불을 벌어보십시오. 그걸로 아주 좋은 요양병원은 보내겠죠. 하지만 거기서 애정이나 사랑이나 신앙적 기반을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없는 걸 어떻게 줍니까? 없는 걸 어떻게 줄래요? 내 손에 쥐고 있지 않은 걸 다른 이에게 어떻게 선물해 줄 거냐고요. 내가 자녀에게 신앙을 건네주지 않았는데 그 자녀가 나에게 신앙을 뒷받침해 주리라고요? 기도도 안 해줄 겁니다. 물론 제가 떠올리고 기도해 드렸죠. 병원에 있어서 힘들긴 했지만 때로 우리는 하느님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 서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에게 과연 무엇이 있는가? 하느님 앞에 선 존재로서 나의 두 손은 무엇으로 차오르고 있는가? 무엇이 남아있나 나에게? 세상의 모든 야욕들이 사그라지고 난 뒤에 나는 무엇을 쥐고 광야에 서 있을 것인가? 찢기는 가슴 안고 살아왔던 이 땅의 광야란 노래죠. 해 뜨는 동해에서. 사업이 실패를 한다든지 병고에 시달린다든지 관계가 파괴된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영역 속에서 우리는 광야를 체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 우리 꼬맹이들은 광야를 체험하려면 멀었어요. 그래도 언젠가는 그때가 다가올 거예요. 그때를 위해서 신앙을 아무것도 없어도 서 있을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놔야 됩니다. 그것이 광야 체험의 선물이죠. 저는 벌써 몇 번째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사람이요, 아무것도 기댈 게 없으면요, 미련도 없고요. 아마 이제 아마 하나님 그만 데리고 가지 뭐 이런 느낌. 예, 그때는 묵주 하나만 필요합니다. 예, 묵주만 돌리고 있으면 돼. 넘어갑시다. 산이라고 표현되는 것은 영적으로 높은 단계를 의미합니다. 성경은 항상 지형적인 표현으로 더 높은 영역에 속한 이와 낮은 영역에 속한 이들을 상대적으로 배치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산 위로 올라가서 산상설교를 하죠. 그곳에서 가르쳐져야 이해가 될 만한 영적인 지혜가 담긴 가르침들입니다. 유튜브에 얼마나 수많은 가르침들이 떠돕니까? 사람들은 그걸 달달달달 외웁니다. 뭐 세바시, 뭐 유퀴즈, 에? 뭐 어떤 한 번은 제가 서울에 이렇게 갔다 왔다 하는 과정 중에 사람들이 야, 니 지난주 유퀴즈 봤나? 마치 무슨 어마어마한 가르침이라도 접했다는 듯이 티비에 나오는 프로그램들을 되뇌입니다. 거기에서 어마어마한 삶의 지혜라도 발견했다는 듯이 말이죠.
아닙니다. 오직 하느님만이 더 높은 분이고요. 그분 앞에 서 있을 때만이 우리는 높은 산 위에 근처에 있을 수 있게 됩니다. 산이라고 표현되는 것은 그래서 하느님 앞, 영적으로 높은 영역을 상징적으로 의미합니다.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이라는 백성은 높은 곳에 계신 하느님을 모시고 있는 우리의 교회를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겁니다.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하느님께 올라가야만 합니다. 하느님을 만나러 내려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오늘 두 성지를 갔다 왔는데요. 두 성지 다 높은 데 있습니다. 공세리 성지도 언덕배기를 올라가야 성당을 만날 수 있고, 무슨 산이었지? <laughs> 무슨 산이었는데 <laughs> 오늘 갔다 왔는데 이름 생각, 무슨 산이었습니다. 상거산? 성거산. 성거산 성지도 산 한, 한참 올라가야 성지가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어, 이제 당신이 떨어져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모습을 자주 드러내 보였고요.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올라가야 합니다. 올라가는 데는 수고와 노력이 쓰이죠. 예, 가뜩이나 진 빠져 있는데 오늘 그 약간의 그 오르막 내리막길을 왔다 갔다 하니까 진이 더 빠지더라고요. 세속성 안에 머물면서 하느님을 만나겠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 어리석은 처사입니다. 하는 생각이 전부 다 세속성인데 이건 얼마고 저건 얼마고 이 거래는 어떻게 해야 되고 저건 어떻게 해야 되고 한데 내가 하느님을 만나겠다. 이건 어불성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세속성을 내려놓고 높은 곳으로 걸어 올라가야만 그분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 어떤 노력도 하지 않은 채 세속성에 절여져 있는 자신을 그냥 그대로 방치한 채 하느님 왜 나를 안 쳐다봐 주십니까? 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하느님을 만나려면 세속성에서 해방되어야 되고 그리고 높은 곳을 향해서 걸어 올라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어떤 노력도 기울이지 않은 채 아, 신앙 재미없다. 당연히 재미없죠. 그 세상에 어떤 것도 다 똑같습니다. 예. 안 그래요? 연애를 하려고 해도 사, 배우, 그러니까 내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싶은 이성적 상대자의 눈길에 들기 위해서는 나름의 노력을 해야 됩니다. 남자 같으면 남성성을 회복해야 되고 책임감을 길러야 되고 성실함을 갖춰야 여자가 쳐다보죠. 안 가고 내 술이나 쑤시 먹고 뭐, 어? 뭐 그냥 뭐 바디 프로필 만든다고 몸만 그냥 딜다 이래 뭐 멋들어지게 만들어 놓으면 뭐 여자들 다 끔뻑 넘어갑니까? 그런 여자들도 있더만은. <laughs> 아니죠.
남성성의 본질이라는 것은 껍데기가 아닙니다. 그죠? 그가 갖고 있는 책임감, 성실성, 자기의 가족을 충실히 지켜낼 수 있고 이끌어갈 수 있는가 하는 그런 내적 힘을 의미하는 거죠. 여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 그냥 뭐 얼굴만 들이다 꾸민다고 다 예쁜 게 아니잖아요. 살림을 얼마나 섬세하게 하는가, 우리가 함께 가지게 될 자녀들을 얼마나 신앙 안에서 책임감 있게 길러내고 그들을 보호해낼 수 있는가, 그런 내적인 성향들을 바라볼 줄 알아야죠. 그런 거 없이 그냥 뭐 껍데기만 보고 아, 이쁘다 벌레 하다가는 나중에 어떻게 돼요? 뒤통수 세게 맞죠? 그 이쁨을 갖고 뭐 하겠습니까? 왜 이뻐지려고 하겠어요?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해서입니다. 네, 에스엔에스나 하고 막, 막, 어? 인스타그램이나 뒷다 뒷다 올리고 뭐 맛있는 거 사진이나 뒷다 뒷다 찍어갖고 하면 결국 자신에게 더 큰 보상을 해주는 남자에게 건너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익숙해져 있는 내면이기 때문이죠. 뻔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결혼을 하고 난 뒤에도 계속해서 자기를 지나치게 꾸미는 여성을 조심해야겠죠. 남편한테만 이쁘면 되지 뭘 가슴에 뭘 넣고 뭐 생쇼를 하고 땡기고 째고 막 오리고 붙이고 뭐. 넘어갑시다. 다른 한편 하느님께서는 높은 곳에서, 우리는 하느님께로 올라가지만 하느님께서는 높은 곳에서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이 두 개가 죽이 잘 맞아야 돼요. 하느님은 언제나 보다 높은 곳에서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곳을 나아가기 위한 채비를 갖춰야 됩니다. 높은 곳으로 갈 준비를 해야 돼요. 애를 써야 된다고요. 신앙이 그냥 그저 성당만 뭐 궁뎅이만 무거우면 자동으로 신앙심이 불어넣어지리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거룩한 것을 찾고 추구할 줄 아는 내면을 갖추고 그에 발맞추어서 걸어 나가야 합니다. 하다못해 성경이라도 한번 읽고, 하다못해 전에 안 하던 기도라도 하고, 물론 노력은 서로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에 기도를 해야 되지만, 어떤 사람은 기도만 줄구장창하기 때문에 오히려 기도를 멈추고 현실 삶에 신앙적으로 헌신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어떤 사람은 기도로 도피를 한단 말이에요. 기도를 아예 안 하는 것도 문제지만 기도만 하는 것도 문제란 말입니다. 그런 신앙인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냥 신앙의 껍데기를 가지고 신앙적으로 열성을 드러내려고 하는데 실질적인 삶의 변화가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는 사람들.
이뭐 아프다 가디마 더 열심히 하라, 그죠? <laughs> 좀 작작하지. 이라야 아프지, 그죠? 예. 아니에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제가 나중에 뭐라도 지고 하느님께 가죠. 내가 나 자신을 안정적으로만 느끼는 공간, 그곳에서는 하느님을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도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내가 늘 나 자신을 안정적으로만 느끼는 공간, 심지어는 자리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맨날 앉는 그 자리 앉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면 하느님한테 상급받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다못해 자리라도 바꿔봐야 돼요. 내가 불편함을 느끼는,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이 거기 앉는 내 그 순간 동안 다른 이가 거기 앉고 싶어도 못 앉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 성당에는 그런 분들은 없어요. 왜냐하면 어르신들이 아예 삼십 분 전부터 오는데 뭐. 그럼 어째? 뭐 그거 앉으람. 근데 어떤 성당은 이래. 미사 직전에 씩 들어와갖고 어? 지 자리에 어떤 예비자가 떡 앉아있다고. 이놈아 안 나와라! 그 내 자리다! 이렇게 한다 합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가 평소에 거처하는 영역보다 조금 더 높은 공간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어제의 나와는 오늘은 조금 더 하느님께 나아간 나로 바뀌어서 하느님을 만나러 가야 돼요. 왜냐하면 하느님은 늘 높은 곳에서 우리를 부르시기 때문이죠. 넘어갑시다. 그렇게 하고 나면 하느님은 우리에게 기억을 상기시킵니다. 하느님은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하십니다. 뭘? 구원에 대한 체험을요. 내가 하느님으로부터 감사할 게 하나도 없는데, 내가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게 하나도 없는데 뭐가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뭘 하겠어요? 그죠? 기억을 하기 위해서는 배워야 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오기 때문이죠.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자동으로 믿음이 덜컥 생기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우리의 구원의 체험에 대한 기억이고 상기입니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너희는 이것을 받아 마심으로써 나를 기억하라. 너희가 어떤 것에서 빠져나왔고 어떤 구원을 체험했는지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어떤 체험을 했죠? 그건 사람마다 다 다른데 기본은 똑같아요. 우리는 과거에 어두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되었죠. 이 근본적인 체험이 없으면 신앙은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냥 질질 끌려오는 거예요. 그냥 엄마 가라 하니까. 엄마 가라 하니까 오는 길한데 뭐 성당 내 뭐 말라 나오는 거죠. 하지만 감사함을 느끼는 사람이라면 오지 말라고 뜯어말려도 나옵니다. 안 그래요? 맛집 있잖아요. 맛집. 맛있는데 소문 남아. 아이고 막 오지 마서 막 막 아이고 막 한 시간 기다려야 됩니다. 막 막 순번표 줘도 그 집 앞에 줄 서 기다리고 있어요. 왜? 그 집에 그 감칠맛 나는 맛을 잊을 수가 없거든. 너무 맛있어. 맛이나 죽겠는 기라. 그러니까 한 시간을 지들리서라도 거기를 먹고 가야 돼. 하느님에 대한 감사함을 갖고 있는 사람은 바로 이 맛집을 체험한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그 감사함에 대한 체험, 구원에 대한 체험이 없으면, 그 기억을 되살려내지 못하면 우리는 신앙을 너무 흐지부지하게, 무미건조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들어야 하고 그렇게 들음으로써 기억을 되살려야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려주어라. 너희는 내가 이집트인들에게 무엇을 하고 어떻게 너희를 독수리 날개에 태워 나에게 데려왔는지 보았다. 독수리 날개 쳐 올라가듯 그렇게 우리를 살려내신 거죠. 하지만 듣는 것이 온통 세속 정보인데 어떻게 하느님을 듣겠다는 겁니까? 나를 방치하는 환경 자체가 하느님을 들을 수 있는 기회 자체를 거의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있는데, 시간적 여유 자체를 하느님께 선물해 주, 드리지 않는데, 한 번의 기도를 바쳐본 적도 없고 한 번의 성경을 읽어본 적도 없고, 하지만 유튜브는 세 시간, 네 시간씩 보고 있는데 과연 그게 누구 탓일까요? 하느님께 과연 기억을 떠올릴 만한 시간을 선물해 드리고 있을까요? 기껏해야 일주일에 한 번 주일 미사 아닙니까? 그런데 그마저도 안 듣고 있다면, 정치 이야기는 막 끝도 없이 떠들어댑니다. 막 이 정치 저 정치, 막 이 사람 저 사람, 막 정보도 빠삭하고, 막 세속 물건 내가 관심 갖는 분야 뭐 이런 것들은 막 한 시간이 두 시간이고 막 쪼르륵 리포트를 합니다. 그런데 하느님 얘기만 나오면 그냥 할 얘기가 없어. 당연히 할 얘기 없죠. 관심도 없고 들은 것도 없는데.
넘어갑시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하나의 분명한 사실은 하느님께서 우리를 어둠에서 구해주셨다는 분명한 현실입니다. 전문적인 용어로 얘기하자면 구원의 체험입니다. 어둠에 빠져보지 않은 사람은 없어요. 이 앞에 있는 사제도 어둠에 대한 체험이 있고 거기에서부터의 구원에 대한 체험이 있기 때문에 하느님께 헌신할 수 있는 겁니다. 뭔가 하느님이 뭐 요셉아, 세바, 세바, 내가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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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해 주겠다, 걷다, 걷다 해가 한 게 아니라 저도 여러분하고 똑같아요. 일상의 체험 속에 살아온 거예요. 하지만 그 나의 삶의 체험을 어떻게 해석해내느냐, 그 안에서 하느님의 손길을 어떻게 확신하느냐에 대한 문제인 거죠. 뭐 저라고 천사 와가지고 니는 신부되라 해서 신부가 된 게 아니라고요. 우리는 모두 과거에 어둠의 체험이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우리의 영혼이 머무를 때 그 숨막히는 듯한 느낌, 그 어디에도 도망갈 데 없는 그 느낌. 차라리 아프면요, 아프면 차라리 아프는 동안만 아파. 안 그래요? 암만 제가 대상포진에 걸려서 통증이 여기를 막 삼 초간 때린다 해도 삼 초 때릴 때 아프지만 그 사이에 쉬어요. <laughs> 잠깐 쉰단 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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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쉰단 말을. 근데 영혼이 아프잖아요. 도망칠 데가 어디 있습니까? 영혼이 아프면요, 잠도 못 잡니다. 마음이 훌쩍해서 길을 나섰네. 영혼이 아프면요, 이 뭐 어디 도망갈 데가 없어. 네. 끊임없이 나의 영혼을 옥죄고 들어오거든요. 그걸 양심의 가책이라고 표현하죠. 그 영혼에서 해방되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해방은 우리 스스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죠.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해방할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 힘을 가진 분으로부터 용서받기 때문에 해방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의 기초라고요. 그 믿음의 체험이 없으니 신앙의 열성도 없고 끈기도 없고 성실함도 없는 겁니다. 누가 돈을 한 천만 원 줬으면 어마어마하게 감사하겠죠. 하지만 영혼의 용서를 선물해도 감사함이 없는 겁니다. 하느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이 이집트에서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이집트라는 곳은 먹거리가 풍부한 곳이었어요. 거기에는 뭐 대파도 있고 양파도 있고 쪽파도 있고 뭐 전부 다 파다, 그죠? 그것도 있고 뭐 마늘, 뭐 뭐 생강 뭐 다 있었어. 온갖 향신료가 그득한 곳이었지만 근본적으로 뭡니까? 자유가 없는 곳이에요.
헌데 모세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와서 광야로 데리고 갔죠. 그러자 얼마 지나지 않아서 투덜대기 시작합니다. 전에는 맛있는 거 다 먹는데. 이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상처와 흉터는 다른 겁니다. 상처는 그 아픔을 아직도 간직하고 있는 낫지 않은 상태를 상처라고 얘기하고요. 제가 이제 링겔 꽂아놨던 데가 아직도 아파요. 이거는 이제 상처, 상처죠. 근데 간호사가 여기 꽂기 전에 여기도 꽂고 여기도 꽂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잠깐 꽂았다가 뺏는 거는 지금은 이제 흉터로 남아있어요. 까보면 멍들어 있어. 근데 아프진 않아. 이게 흉터예요. 상처와 흉터는 다른 겁니다. 우리는 흉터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기억하죠. 하지만 그 흉터는 상처여서는 안 돼요. 아파서는 안 된단 말입니다. 이 두 개를 착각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아직도 상처를 들고 있어요. 흉터로 남았어야 할 것을. 그걸 어떻게 상처에서 흉터로 바꿔야 하는지를 몰라요. 우리는 여러 가지 부자연스러움에서 치유받은 사람들로서 이제는 흉터만 남아있지만 더 이상 상처는 없는 기쁜 사람들이어야 됩니다. 죄악이 더 이상 여러분들을 괴롭혀서는 안 된다고요. 자, 이제 오늘 일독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넓은 광야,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광야에서 더 높은 산으로 올라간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하느님을 마주하고 그분과의 과거의 기억, 그들이 구원받은 기억을 떠올리고 그분과의 계약, 약속을 상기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하느님은 기꺼이 나는 너희의 하느님이 되어주겠다 하고 약속을 해주시죠. 너희가 계약에 충실한 동안. 그리고 우리는 당신을 위한 사제의 나라가 되고 거룩한 민족이 된다. 이 말은 우리 더 이상 우리 자신만에게 옹졸하게 들러붙어 있는 이들이 아닌, 나 자신이 어떻게 돈을 더 벌까, 내 가족을 어떻게 더 성공시킬까, 내 새끼 어떻게 성공해서 좋은 대학 보낼까, 이런 데만 골몰하는 사람들이 아닌 다른 이들을 어떻게 빛으로 초대할까를 조금이라도 고민하게 되는 사제들의 백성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